어서오세요. 채민이 공방이에요. 저번 영상에서도 도마뱀 키우기 놀이를 했는데요. 오늘도 도마뱀 키우기예요. 조카의 요청으로 도마뱀 키우기를 만들었는데 스퀴시북으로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었어요. 스퀴시북을 열면 짜잔! 파충류샵이 나와요. 여기서 신나게 쇼핑하고 도마뱀 키우기를 해볼까요? 다양한 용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장바구니를 들고 사고 싶은 물건을 담아볼게요. 먼저 밥그릇과 물그릇을 살게요. 도마뱀을 위한 온습도계도 사야겠죠? 도마뱀이 좋아하는 밀웜도 사볼게요. 밀웜만 사긴 아쉬우니까 가루먹이도 같이 살게요. 따뜻한 걸 좋아하는 도마뱀을 위해 온도 조절 조명도 살게요. 벌써 이만큼이나 골랐어요. 은신처도 살게요. 사다리도 사볼까요? 식물도 구매! 마지막으로 도마뱀도 분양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도마뱀 집을 꾸며주고 예쁘게 키워볼게요. 다음 장으로 넘어오면 도마뱀 사육장이 있어요. 문을 열고 안쪽을 예쁘게 꾸며줄게요. 뽁뽁이로 포장된 식물을 꺼내서 붙여줄게요. 나뭇잎도 꺼내주고 사다리도 꺼내주고 은신처도 놓아줄게요. 따뜻한 조명도 달아주고 온습도계도 달아줄 거예요. 밥그릇과 물그릇도 놓아줄게요. 도마뱀 먹이도 넣어줄게요. 같이 산 밀웜도 같이 넣어줄게요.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귀여운 도마뱀을 넣어줄게요. 문도 꼭꼭 닫아주고 반대쪽에 있는 사육장에도 도마뱀을 데려올 거예요. 다시 쇼핑을 시작해 볼게요. 밥그릇과 물그릇이 품절이에요. 그럼 온습도계를 담고 귀뚜라미를 사야겠어요. 조명도 담아주고 분무기도 사야겠죠? 이번엔 나무 껍질도 살 거예요. 귀여운 도마뱀도 분양하고 여자 도마뱀 옆자리에 꾸며볼게요. 나무 껍질 먼저, 나머지도 꾸며줄게요. 조명을 달아주고 물그릇이 없기 때문에 수분 관리를 더 철저하게 할 거예요. 칙칙칙. 분무기는 수시로 필요하니까 문 앞에 둘게요. 습도를 올려놨으니 도마뱀을 먼저 내려놓을게요. 온도와 습도가 잘 맞는지 확인해야 하니 얼른 온습도계를 놓아줄게요. 밥그릇이 없으니 자유로운 먹이를 넣어줄게요. 모두 꾸며주었는데 조금 허전해요. 옆방에서 쓰다 남은 나뭇잎을 사용할게요. 짜잔! 물 한 번 더 뿌려주고 칙칙. 도마뱀이 잘 지내는지 지켜볼게요. 우리 귀여운 도마뱀이 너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이 즐거운 도마뱀 키우기 놀이하고 도마뱀 스퀴시북 만들기 영상에서 또 만나요.